되게 오래된 성당 같이 보인다. 와, 멋있다. 어머, 어머, 나 신기한 거 봤어. 지금 여기 정면은 그냥 서양식 건물이잖아요. 서양식 성당인데 옆면이 한옥인데? 어? 이게 뭐야? 어떻게 이렇게 돼 있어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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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런 건축 양식은 뭐예요? 동서양의 만남이야?
합성 같아요.
앞은 고딕의 그 벽돌 성당 정면 모습인데 이 뒷모습은 완전히 그냥 한옥인데 한옥도 진짜 우리 한옥도 아니야.
한옥이네.
약간 2층 양옥 구조의 또 퓨전이죠.
퓨전이네, 퓨전.
동서양의 결합 같아 보이네요.
네.
한양옥이네, 한양옥.
그죠?
지금 저 한옥을 고해소로 쓰고 있네. 고해성사는. 100년이 넘은 전통 있는 성당입니다.
어. 응.
근데 안성하면 또 유명한 게 포도잖아요.
네.
어.
네. 그 여기 가면은 옆에 포도나무가 이렇게 뻗쳐져 있고 그 비닐하우스로 돼 있어요.
응. 어. 응.
그 포도 종자가 100년 전에 갖고 들어온 포도가 나무가 돼서 있더라고요.
그렇지.
이 포도 종자와 재배법을 안성에 처음으로 전한 분도 바로 이 성당을 처음 설립한 초대 주임 신부님, 프랑스에서 온 공베르 신부님이시래요. 그 옛날 한국에 포도주가 없었을 거 아니에요.
어.
그래서 직접 포도 종자를 가지고 와서 한국에서 재배하면서 포도 종자를 퍼뜨리신 분이에요.
그래서 안성.
아, 그럼 우리는 그전엔 포도가 없었던 거예요, 우리나라는?
아, 있었어도 뭔가 그 와인을 만드는 그 종자가 또 따로 있었나 보죠?
와인을 만들 만한.
안성 포도가 그래서
저한테 깊이 있는 거를 물어보시면 돼요. <laughs> 어느 정도 선까지만 되는 거지.
아, 이미 물어볼 때 기대가 아예 없으셨던 것 같아요.
네.
네, 한번 떠본 것 같은데. 이게, 아니, 안성 포도 유명해진 거는 이분 때문은 맞네.
그러네.
공베르 신부님 덕분은 맞네. 아니, 그러면 그 안에 내부도 한양 절충식인지.
내부. 이게 내부예요.
이건
그러니까 이 안에 또 내부를 보면은 또 서양식 성당 구조인데 진짜 끝내주게 멋있다. 완전 목조 건물이네. 여기 보면은 또 되게 겉은 한옥 느낌인데 여기 창문 구조 보면은 서양식으로 이렇게 위로 올리는 창문 있잖아요.
진짜요?
그렇게 돼 있다 또.
이렇게 돼 있네.
다 섞여 있어요. 되게 재밌는 건축이에요.